좋아, 사장님 잘했어.
세상에 여기 원장님 바쁘실 때 꼭 손님들 얘기하면 문에 매달려 있다 가갖고 하지. 내가 오죽하면 전화를 드린 거야 그때.
음. 우리 저 우리 며칠 전에도 월요일날 제가 쉬었어요.
예, 예, 문 안 여셨더라고.
예, 갔더니 또 사람들이 또 난리.
그날은 전화도 안 했어, 일부러.
아, 그러셨구나.
아니, 가게에 타로를 누가 보러 왔어, 오전에.
어, 예.
아니, 선생님 머리 어디서 하세요? 그래서 내가 뭐 어쩌고 딴 얘기 할 필요가 없잖아. 요 길 건너 세마 헤어라고 제 머리, 저는 딴 데는 못 가요.
예.
그랬더니 타로 보고서 나가면서 쫓아왔던 거야.
음, 그러셨구나.
그래서 문이 안 열렸다고 전화가 왔어.
음, 아이고, 그러셨구나. 너무 죄송하네요, 제가.
그래서, 응. 그래서 아이 저기 다음 주중에 한번 다시 오시라고.
음,
온다고 했으니까 올 거야. 머리 좀 좀 샥 자르고 싶다고.
아유, 제가 밤에 늦게까지 하니까 이게 오전에 열기가 되게 힘들어, 사실, 사장님, 진짜로.
응, 응. 피곤하죠. 응, 응, 맞아. 노가다야.
음. 근데 요즘에 이제 더우, 날씨가 조금 이제 춘봄이잖아요. 이제 겨울이 이제 지나가는, 이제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네.
응, 응, 맞아.
내일부터 이제, 예?
오늘이 춘분이야. 응, 응,
이제 낮 길이가 길어지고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날이 따뜻해지니까 이제 빛이 나요.
응.
음, 저녁에는, 아우, 외국 손님이 진짜 머리 자를 시간이 없어, 진짜로.
맞아.
그래서 저기 왜, 제, 애지간하면 잘라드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일찍 못 여는 거예요, 사실.
맞아. 쓰러지는 거야.
예. 그리고 또 누가 또 이제 샴푸나 비누 갖다 달라면 또, 뭐, 예.
또 배달도 해야지.
그러면, 그러다 보면 후딱 오전 또 까먹어.
응. 금방 가요.
아우, 그게요, 사장님. 그러니까 사장님이 대단하신 거야. 어떻게 이렇게 대단해, 새벽에.
<laughs> 몸에 밴 거야. 그러니까 정신력을 이기는 게 습관이야, 습관.
아, 진짜 사장님 멋있어.
응, 정신력 갖고는 안 돼, 이거는. 습관적으로 하는 거야.
네, 맞아요.
응, 응, 몸에 배인 대로.
정신하고 또 틀려. 음, 맞아. 이게 정신하고 습관하고 같이 가야지.
그럼.
예, 하나 갖고는 정말 안 되더라고요.
아기다 깡이다 버티면 쓰러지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러다 보니 사람 <laughs> 넘어지는 거지.
응, 응, 응.
아유, 참.
근데 알람 울리기 딱 오 분 전에 일어나는 것도 신기하고.
아우, 대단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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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신하고 몸하고 이제 일체지.
응.
예? 뭐, 뭐든지, 하여튼 뭔가 또 삼위일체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사장님.
그냥 물, 항상 물에, 물아일체가 돼 있는 거야.
야, 대단하시다.
응.
막내 사장님도 그러죠?
어, 막내도 걔는, 걔는 딱 제 시간에 일어나서 못하면 그 뒤가 너무 바쁜 걸 알아.
그게 그게.
예, 예, 예.
아우, 저기네.
하나가 밀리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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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주 그냥 그 책임감이 대단하네. 아이고, 훌륭해, 아무튼. 음. 그러면 이렇게 여자친구는 아직 없죠?
응.
음, 또 그, 어, 맞는, 코드 맞는 저기 있으면 얼마나 재밌을까? 상상이 가죠, 사장님?
근데 지네, 지네 형하고 똑같아갖고 엄마처럼 재미있는 사람이 없대.
예.
응.
아, 착해.
그 내가 야, 이 미친. 야, 그러면은 이, 이십 몇 살 먹은 애가 엄마같이 나이 먹은 경력 있고 그러면 징그럽지 않겠니?
음, 음.
그잖아. 나야 육십 년을 살고서 어제 아래 환갑이었잖아요.
아, <laughs>
아니 진짜 환갑이야. 어, 미치겠어.
반갑이죠. 절대 한갑지, 한갑 같지가 않아.
여기, <laughs> 여기 실장님은 생신이 언제예요?
응? 실장님은 저기 이제 사월 십구일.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거기도 또 어려운
예, 잘 지냈어요?
아, 머리 하나 또 왔어.
날 나셨구나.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앉으세요. 음. 오늘 어떻게 쉬는 날이신가 보죠?
집에서 놀거든요, 어제.
아, 네.
손질 해놔가지고.
예. 어떻게 교육 잘 받으셨어요?
예.
아유, 욕 보셨네요?
어, 이십칠 날에 또 받으려고.
<laughs> 아, 그랬어요?
어.
예. 아이고, 그러셨구나. 오늘 날씨 많이 쌀쌀하죠?
바람이 불어요. 아, 추워.
여기 따뜻한 불 켜놨어.
예.
거기 앉, 예, 거기 불 쬐세요.
아,
목 소파에 아, 이렇게 좀 앉으셔. 같이 가서 끌고 가. 여기 앉으셔, 소파에.
아우.
어, 오늘은 날씨 쌀쌀해.
예, 바람 불어서.
아니, 신발도 어떻게 또 편한 거 신으셨대?
아우, 우정 나오더라고 싶어서 구두 신으면 불편해가지고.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왜? 받으셔.
여보세요?
응, 받으셔.
네네.
그 바구니라고 하셨는데 소단지?
바구니에 솥단지.
소단지. 그 안에 있어요?
커피 한 잔 뭐 드실래?
뚜껑 열어보세요.
네. 한 잔 드릴게요. 드세요.
아, 네네네.
<laughs> 예예, 키 갖고 가시면 큰일 나.
그대로 여기다 두면 되죠?
내가 이름 이래갖고 미용실 이런다니까.
바구니
응?
<laughs> 우리 동네 아줌마들이
응, 응.
잘해드려 드세요.
그지 그만까지 미용실에 가라고 나보고 대서에
네네네, 애쓰세요.
아, 여기까지 오시냐고?
예, 대서에 맞는데 왜 그만까지 미용실에 가냐고.
아, 그러시구나. 여기 물 끓이니까 조금만 계세요.
예.
여기 멀리서 오시는 분 많아요.
<laughs>
개소에서. 음, 그럴 수 있죠. 청주에서 오시는 손님 계셔.
어,
절에 절 스님이신데 왜 거기 놔두니 동네 분들이 왜 거기 어, 버스 한번 타고 또 여기 타 갈아타고 두 번 온대요. 계산해서 버스 타고 왜 여기까지 오냐고 막.
그렇지.
그래서는 이제 두피가 다 해결됐잖아. 여기 와가지고 막 비듬처럼 뚝뚝 떨어지고 샴푸 지금 머리 감아도. 근데 이제 다 해결되셨어. 그 사모님도 지금까지 오셔?
이 두피케어는 아무 데 가서나 나하고 연이 맞기가 힘들어요.
계산해서. 음,
정말 진심으로 보살피지 않으면.
맞아요. 음, 그런 건 있어요.
그리고 의외로 지루성들이 많은데 본인 머릿결, 머리를 잘 몰라.
어, 맞아요.
예, 예.
어, 엄청 많아.
이 거기 안 낫더라고요, 어쩌 그런지.
음, 음.
저도 막둥이가 좋다면은 샴푸는 다 싸서 썼는데 이게
그러니까 명의라고 소문이 나봤자 내 거 못 고치면 돌팔이잖아요.
예.
똑같아. 아무리 좋은 제품도 응.
서울에서 어때서 서울에 가서 해 백만 원, 이백이십만 원 썼어요. 저 서울에 가서. 근데 안 났더라고.
음, 그런가?
그래서 청주시 사랑해서 청주시도 백오십만 원 썼거든요.
맞아요.
걔네도 안 나서
음, 음,
돈 갖고 안 돼요. 실질적인 원료를 파악 못하면 만 명한테 다 맞아도 나한테 안 맞으면 짝퉁이지 뭐.
음, 그치, 원인, 원인.
매일 감는다는 게 비듬이 그렇게 생기는지 몰라.
음, 원인 제거가 돼야지.
음.
두피 각질은 머리카락 모낭충의 염증 때문에 그래요.
그럼요.
예, 염증 때문에.
그거 해결을 해줘야 돼요.
겉보기로만 증상만 없애갖고는 바로 제자리야.
음. 음. 두피 그때 하고 가셔가지고 되게 좋으시지 않으셨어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죠? 예, 그러셨을 거예요. 물 때문에 그래요, 물. 이번에 그 말일쯤에나 제주도 넘어갔다 오려고 사장님.
벌써? 어, 그러네요.
늦어졌어, 늦어졌어.
밀린 거네. 이번 주말이었는데.
밀렸어, 밀렸어. 벌써 갔어야 되는데.
음.
아유, 이제 어차피 이제 춘분 이제 지나 저기 하니까 이제 좋지 뭐. 날 따뜻할 때. 제주도는 딱 좋아요.
맞아요.
가면 이제. 이번 말일이나 사월 초 가.
그럼.
사장님 제가 없으면은 거기 간 줄 알아요.
네, 삼월부터 사월까지 가죠.
제주도. 제주도 가서 저기 라방 하고 갈 테니까.
네.
음, 어떻게 이렇게 세차만 하면 꼭 비 와. 엊그저께 월요일날 세차했어요. 충주에서. 그때 그 다음날 비 왔잖아요.
걸어, 걸어다니는 일기예보들 많아요.
아, 진짜. 아니, 그 징크스야. 충주에서 꼭 저- 저기, 우리 저기 세차하는 데가 있어요. 세차하고 나면 꼭 비 와. 아이고, 나, 야, 희한, 희한하대요.
느닷없이. 응. 그래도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꾸질한데 비 맞으면 볼 수가 없어.
응.
그냥 닦아놓고 비 맞아서 다행이야.
맞아. 아우, 그 얘기야. 나는 차 깨끗하지 않으면 스트레스 받아.
그래 봐. 응, 응. 우리 큰아들내미 그렇게 까칠해 보이고 지네 집은 각을 잡고 살아도 차는 이제 출퇴근할 때 이런 때 써보니 십 년을 넘게 엄마 그냥 와이퍼로 앞유리만 보이면 돼요.
예. 음.
신경 쓰지 마세요.
아유, 큰아드님?
응.
음, 큰아드님의 성격도 완전 좋으셔갖고.
응, 영감이야, 영감. 응. 걔는 도사님이야.
아, 그런 것 같아 보니까.
여기 노래방 들어오는 거 걔가 이 년 전에 내가 건물주한테 들어와서 몇 달 안 돼갖고 사모님 우리 아- 큰아들이 내년이나 후년쯤에 돈 좀 모으면 요 지하에다가 코인 노래방 딱 여기는 없는 게 코인 노래방이래요.
예. 아,
그 얘기를 했었어.
성견지명을 딱 했네.
예.
그 아드님.
그러니까 예, 그랬는데 코인 노래방에 오니까 사모님이 쫓아 내려오셨더라니까.
음. 야, 대박이다. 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사장님, 응, 사장님, 사장님 여기 준우 사장 좀 짜장면 좀 사줘야 된대.
어머, 웬일이야.
왜요? 그랬더니 코인 노래방 가려고 왔대.
음.
아, 너무 웃기잖아요.
어머, 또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응. 근데 걔가 말하는 거는 얼추 그 맞아 들어가는 그런 게 있어.
음. 음.
젊은데도. 근데 내가 걔, 걔하고 잘 지내지.
보는, 보는 건 또 틀리구나.
응, 응.
음.
그리고 이제 지 부산으로 어디로 저기 도시 생활을 지는 많이 했잖아.
예, 예.
음, 그러니까 보여지는 게 있는 거야, 지는.
아드님이 머리 자를 때 제가 보면 한마디를 하더라도 과묵하게 하더만.
엉뚱해, 그리고.
예, 그리고 엉뚱해. 맞아. 그런 게 있어. 막내 아드님하고는 또 틀리더라고.
아예 다르, 전혀 다르.
예, 완전 틀리대요.
걔는 지 동생한테는 완전 삼촌이야.
음.
거의 준, 준우가 키웠어요.
그러니까.
준석이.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서로 이렇게 돌봐요?
세상에 뭐?
그러니까 여기서 어쩌다가 타로 손님 있어가지고 여덟 시 반 이렇게 되면 전화와. 애기 왜, 애기 왜 반납 안 하냐고.
예. 어우, 세상에 웬일이니.
내가 뜯어먹니 이 새끼야. 보낼 거야.
어머.
손님 계셔.
어, 친자매보다도 더 돈, 예, 돈독하더라고요.
예, 예, 자매들끼리는 그런데 형제들은 잘 안 그러거든요. 근데 걔네는 몰라 일찍부터 아빠가 없이 형이 보살펴 버릇해서 그럴 거야.
아, 그러지 않죠. 음. 오면은 단도리부터 먼저 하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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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옷을 잘 입었나, 이게 막 그런 거 있죠.
예. 어, 이거 뭐야?
여자들이 하는 행동.
어. 밥 먹고 입 닦았어?
아우, 어우, 내가 진짜 웃겨가지고.
막 이런 거 하잖아.
어우, 되게 뭐랄까, 그렇지 않은 행동들을 많이 하는데 되게 정감 있는 행동을 해, 진짜.
생긴 건 조폭같이 생겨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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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되게 이뻐해요.
왜?
아직도 지 동생 씻고 나오면 궁뎅이 두드려주고 뽀뽀해주고 머리 쓰다듬고.
멀싸는 매래요.
응, 응, 응.
형, 오늘 따뜻하게 입고 왔어야지. 막 이러고 있죠.
응, 응, 응.
<laughs> 보기 드문 행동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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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보기 좋더라고요, 진짜.
엄청 걔네는 복이죠 뭐.
얼마나 좋아. 복이죠, 천복이지.
응, 진짜 복이야.
음, 서로 잘 지낸 거 보니까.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고 응, 정말 thank you야.
아, 그거 어떻게 가르쳐해? 인성교육이죠. 보고 자란 행동이지.
응.
안 그래요? 어디 이제 시집 가셔야 되네. 머리도 많이 기르시고. 중매, 아- 중매 그대로.
여, 여, 옆머리 때문에 안 해주는 거 아니야?
아유, 그걸 어- 아니, 어, 아니, 거기 주문사항 있으실 거 아니야, 사장님.
옆머리도 길러봐. 밤송이 마냥. 하는 말이 좋지.
응?
그러니까 어지간한 사람 데려다 놔봤자
응. 택도 없어?
그럼 없다 저기.
아니, 시집 보낸다는 말씀 안 해?
돈만 그, 그, 에이, 쑥 들어갔다니까 내가 그랬더니.
이 머리 여기까지 내려오면 될 거 아니야. 딸기 소녀로.
머리를 딸까 한쪽을?
한쪽에 따도 뭐 멋스럽지. 힙합으로 있죠.
어이가 없어. 에휴, 어떻게 그렇게 남의 말이라고 그걸 쉽게 쉽게. 에휴.
그러니까, 그쵸?
내가 지네한테 이렇게 간섭을 했어 봐.
응, 맞아.
그죠? <laughs> 나를 다 쥐 뜯어놨을걸?
아, 그렇죠. 너무 사랑하셔서 그래.
그러니까 막내가 막내가 없어서.
사장님. 음, 너무 사랑하셔서 그래.
내가 막내 동생 같은가 봐.
음, 맞아. 어떻게 머리카락 이렇게 잘 자라셔?
그러니까. 야한 생각 많이 하면 머리 잘 자란다는.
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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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제 활성화되니까, 뇌를 쓰니까, 혈관 쪽이니까, 일을 시키니까.
나는 책을 책 읽으면 머리카락 자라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요?
늘 보잖아요. 그, 그 자격증 따면서도 공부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
예, 예.
그 짜, 쪼가리 시간에.
아우, 열심히 했겠지.
음.
자격증 따냐고.
그러니까 머리가 훅 자라는 거야.
저는 요즘 제빵 그거 자격증 그거 준비하고 있거든요.
잘하셨네. 음.
아우, 바빠, 바빠.
눈썹.
예, 뭐가 이렇게 바쁜지 몰라, 맨날.
아니 그게 좋아요. 그게.
음.
한가해서 권태로워지면 죽을 준비하는 거야.
어, 맞아. 일해야 돼, 항상. 그죠? 일을 놓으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정년퇴직하고 이제 끝나신 분들은 자기 일을 또 찾아야 돼.
그럼요.
예.
한국 사람들은 일을 돈 버는 수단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행- 맞아.
응, 응.
행복 지수가 없지. 그런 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자기 일을 갖고 있어야 돼요. 뭐든지. 어, 봄이라 결혼식도 많아요?
응, 되게 많아.
음.
우리 준우가 그랬잖아. 엄마 그동안 여기저기 인사치레 한 거 엄마가 시집을 가 건질 것 같은데 어떻게 <laughs> 생각하니?
그러니까 아니 저기 재혼을 하든 <laughs> 뭐를 하든 그러니까 그쵸?
이보 이보 <laughs> 이 봄을 맞이해서 어떻게 좀 해보래.
그래 가셔야지. 맞아. 아유 참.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한다.
어 맞네. 샤프에 가서 앉으세요.
어떤 아저씨, 응. 어떤 아저씨인지 참 엄마한테 걸리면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런 것도 있겠네요.
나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 엄마한테 걸리면 참 그렇겠다, 그지?
다 돼가야지 뭐 서로 좋게.
응.
아니요? 서로 좋게 다 같이 가야지. 알아들이지 뭐 서로.
그러니까 학교 공부 아니고 정말 마음 공부가 좀 된 사람이어야 대화가 될 거 아니에요.
아유 당연하죠. 마음이 만나야지 또.
응, 그럼.
마음 안 된 사람은 이제 아무것도 못해.
어, 대화가 안 되는 사람하고는 같이 지낼 수가 없어.
안 돼.
응, 응.
행복하지가 않아. 응? 파란이야 파란.
아, 실장님 졸리구나 나가셨구나.
음, 쌤 바쁘죠? 저 석유 저기 떨어졌다고 석유 이따가 해야 되고.
응.
어, 어제 또 제가 유튜브 하다가 저기 또 영상이 선생님 제가 잘못 만졌나 봐. 또 전화 오는 걸 또 받고 그러면 안 되거든.
왜?
아, 영상 찍을 때 전화가 왜 오시나 몰라.
아,
그래서
전화기를 스페어폰을 하나 만드셔야지, 이제.
아, 두 개예요. 두 개. 근데 하나 내가 잘 오는 걸로 어제 바꿔갖고 했더니.
응,
그래갖고서 갤럭시 이십사에서 하나 또 산 거거든.
응.
그래갖고서 어제 고추장을 다렸어야 되는데 못 다렸어. 우리 고추장 만들어야 돼. 갖고 와. 고추장 이제 하고 좀 있으면 저번에 또 청국장 썼어. 그래갖고 손님들 나눠줬지.
아, 맛있겠다.
청국장 좋아하시죠?
그럼요.
어우, 제가 또 청국장 쓰면은 다음에 드릴게 챙겨서.
응, 응.
그 생각을 못했네. 저번에 또 김밥 싸가지고 손님들도 나눠줬지 또. 유튜브 찍고.
그러니까 우리, 우리 나, 나 같은 경우는 쓸데없이 도시적인 것 같은데 먹는 거는 완전히 시골이야.
음. 음, 제가 저기 고추장 오늘 담그면은 그 오백 그램짜리 하나 해서 드릴게.
아유,
어우, 우리 고추장은 소금이라 너무 맛있잖아.
맛있겠다. 응.
다 음식은 저희는 해먹기니까. 자, 해먹는 즐거움이 엄청 즐거워.
그럼요. 해먹고 나눠주고 칭찬받고.
음, 음, 행복해.
그래서 전국에 있는 욕쟁이 할머니들은 사실은 마음은 다 천사인 거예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응, 응.
음,
음식을 맛있게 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독하면 음식이 맛있지 않아.
음. 못해.
그럼
그리고 성질 내면서 음식 해봤자 독 있어.
쿵쿵 그럼 쿵쿵거리고 그릇 집어던지고 이러는 사람은 음식 맛있게 못해요.
오, 맞아요. 예, 맞아요. 진짜. 음.
손에서 독이 나와.
음.
맞아. 그래서 사람도 한 그루 있어 마사지 받으면 안 돼.
응, 응.
어, 그 이제 좋은 거를 그대로 그 사람한테 계속 하지.
진, 진심인 사람을 만나야 돼.
음, 맞아요. 제일 좋지.
응, 요새 또 우리 언니 또 하나 저 저기 어디 어디야? 저 청주 지나서 거기 누구 하나 만났다고 그 해준 사람 너무 진실되고 거짓말 안 한다고 마사지.
또 응, 응. 오, 예.
그, 그 저기 우리가 구안와사가 왔었잖아요. 얼굴이 완전히 돌아갔었잖아.
예, 예. 예.
많이 좋아지긴 있어.
어, 지금 다행이다.
응.
음,
근데요, 병도요, 투덜대고 불만 많은 사람은 잘 안 나아요.
뭐든지 그래요.
응, 응.
긍정해야 돼. 음, 음, 그건 맞아요.
나, 나처럼 초긍정인 사람은 아예 아프지도 않잖아.
음, 아니야, 진짜 긍정이야.
응, 잘 안 아파요. 응, 응, 응.
긍정의 힘은 세상을 바꾼다니까.
그럼요.
몸이 아플 시간이 없어.
응,
음. 우리 하하하 호호 그 웃음 박사 있어 유튜브에.
응,
너무 기분 좋아.
그럼요.
어. 웃음 그 티비 그분 박사님이신데 이제 요양원이라 그런데 좀 이제 찾아갖고 이제 치료 치료하는 거 치유?
어, 좋죠. 어, 치유.
어 너무 활기차. 너무 좋아.
내가 나한테 팔아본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지.
음.
같은 말이면 바빠 죽겠다 이러지 말고 바빠서 죽을 시간도 없다 그렇게 바꿔봐라. 그거 한마디만 바꿔도
바빠서 살겠다고 하면 끝나는 거지.
응, 그러니까 어우 너무 바빠서 죽을 시간도 없어 이러면 안 죽을 거 아니냐.
그쵸? 그 얘기하면 좋죠.
근데 바빠 죽겠다 그러면 바쁘다 죽는다.
진짜 바쁘다 죽어 진짜 그러면.
응, 응.
그 말이 있죠.
응, 진짜로 그거 따라 한다니까.
말에 힘이 있어.
응, 응.
어 따로 하죠. 응, 가서 앉으세요.
근데
말에 힘이 있어. 진짜 맞아.
응.
중요한 얘기예요.
말이 다 기도예요, 기도.
그죠? 말이 기도죠.
응.
정말.
너 그러니까 엄마들이 애들한테 너 엄마 말 자꾸 그렇게 안 듣고 그러면 뭐 이렇게 막 결론은 소리 하잖아. 그게 저주예요.
저주죠.
응.
어, 말이 그 저주야. 진짜 저주야.
응.
저주. 어, 이제 일 센티미터만 넘어가면 이제 넘어가겠네요.
아니 여기 어떻게 응, 응, 응. 그 누, 누우면 돼요.
예, 아니, 금방, 어떻게 이렇게 금방 자라. 대박이다.
누우면 거기다 누워야 돼.
어.
머리 자르실 거 아니야?
아니요, 나 해드려요, 빨리. 이거 나 아니, 아니요.
머리 내가 말려도 되는데.
제가 말려드려요. 또 이제 이따 오후에 손님 예약, 오늘은 오후에 손님 예약 손님 있어요. 오늘은 좀 어제, 그저께 하루 쉬었더니 컨디션이 좀 좋아.
응, 응, 응.
응. 오늘은 컨디션이 좀 날라다녀.
가벼운 날이 있어야지.
어, 그런 날이 있어. <laughs> 그 월요일 날도 이런 날이 엄청 하루 종일 열 시까지 일했어. 그래서 숨도 못 쉬었어요, 그날은. 아우, 진짜 이 몸이, 그래서 월요일 날 쉬게 된 거예요. 원래 목요일 날 딸기 축제 가려고 그랬거든.
아, 벌써 딸기 축제를 해요?
딸기 축제예요, 논산에서.
그래서 지금 딸기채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그러고 있어.
근데 가긴 가야 돼.
너무 좋아. 갔다 오면 힐링되고.
그리고 끼니하고 똑같아요. 한번 놓친 건 안 돌아와요.
그쵸? 그리고 논산의 딸기가 또 예술이야.
어, 일은 어차피 하는 거니까 일을 하루 접고.
음. 그쵸?
음.
왜냐면 이제 제주도도 가고 막 해야 되니까 이제 너무 또 저기 하면 안 되니까 좀, 근데 갈, 음.
괜찮아. 올 사람은 다 기다렸다 가야 될 거야.
음. 아우, 머리 길러서 이제 훨씬 편해 보이시네. 네, 옆머리가.
잘 뻗치지 않아서 참 좋고.
어, 이제, 어, 좋아요. 힘내서 잘했지.
난 쓸데없는 거 빼고 필요한 데는 참 좋다니까.
맞아요.
결심하면 딱 돼. 아니 여기 까만 머리 나오는 거 봐. 이것도 신경질 나.
아, 왜 심했어?
응.
이제 내가 보기에는 사장님 다 검은 머리 될 것 같아.
그러니까요.
어, 이제는 다 그럴 것 같은데, 보니까. 그쵸?
그거 그거 그거가
어떻게 이게 민머리가 검은 머리가. <laughs>
여기 다 하얬었거든요.
아, 백발이었죠, 거기.
어, 처음에.
근데 지금 이만큼, 이 라인 봤죠?
응.
이만큼 라인 다 검은 머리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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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더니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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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음.
무슨 그라데이션 같아.
어, 너무 그러니까. 오늘은 일 다 끝나신 거예요, 그러면?
아, 아침 건 끝났어. 이제 오후에.
아유, 저녁 때도 하세요?
저녁에 퇴근시켜야지.
이야, 대단하시다.
갖다 넣었으면 빼와야지.
어, 잘 되셨네.
아무나 하지도 못해.
아, 그걸 어떻게 해요, 사장님 새벽부터.
자꾸 지각들을 해서. 그러니까 이거를 직업이라고 생각하면 못한다니까요.
아,
정말 남는 시간에 얼마나 서로 좋아.
음, 맞아. 그, 나무 심는 사람 있어요.
어.
새벽 세 시에 나가신대요. 와, 대단하대요.
진짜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돼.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게 맞지. 완전. 전화 오시네, 자꾸.
네, 사장님. 아니, 어디 계셔요? 아, 아, 우리 아들 있죠? 어, 어, 그 머리 자르러 왔어요? 금방 들어가요. 응. 네네. 어, 앉아 계세요. 오 분 안에 갈게요. 네.